오늘 개천절을 맞아 우깨천자문 특별판 일곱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먼저 박달나무 단입니다. 나무 목자 변에 그리고 믿음직한 단자 합쳐서 믿음직한 나무인 박달나무를 뜻하는 게 단이고, 그리고 단군에서 임금, 임금군은 다스릴 윤, 그리고 다스릴 윤입니다. 운이 아니라 윤, 그리고 입구자, 입으로 다스린다라는 뜻에서 어, 박달나무 아래에서 입으로 다스리는 임금, 바로 단군 왕검입니다. 그래서 박달나무 아래에서 고조선을 건국했던 단군, 단군 할아버지입니다. 단군 왕검입니다. 왕은 당연히 임금이란 뜻이고, 검은 하늘에서 내려온 어, 왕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개천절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